지금 가는 데가 판교 현대백화점이잖아요. 중고 파는 제품이 팝업 스토어로 열린다고 해서 가보고 있는데, 조금 이제 궁금한 거는 이 판교 현대백화점에 있는 제품들은 어떤 거 갖다 놨을까?
음.
좀 뭐 다를까? 아니면 평범할까? 아니면 또 금액대가 뭐 이렇게 다 높을까? 아니면 굉장히 레어한 게 있을까?
근데 모르겠어.
뭐 이런 것들?
가격대는 좀 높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흔치 않은 아이템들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사실 기대는 해요. 어떤 제품을 도대체 select 하셔가지고 보여주실지가 사실 궁금해.
그게 궁금하다는 거지 나도. 제가 보고 와서 한번 어떤지 한번 말씀을 한번 해드릴게요. 마침 오늘 하루 동안에 그 홍대에 있는 편집샵 그리고 이제 판교에 있는 그 빈티지를 보고 왔는데, 백화점이라는 그 메이저 중에 메이저 그 끝에서 갑자기 팝업 스토어로 빈티지들을 입점을 시켜서 진행한다 했을 때는 뭔가 내가 이제 내가 기대하던 거는 평소 다른 데서 볼 수 없던 그, 그 아이템이던 아니면 이제 판매 방식이던 아니면 뭔가 보여주는 뭐가 됐든 간에 좀 새로운 거를 그냥 기대했었는데, 오히려 자주 가는 빈티지 샵들보다 저한테는 별로 매력적이진 않았어요.
음. 음. 음, 음. 음, 음. 음.
캐피탈 리빌드 베이크 슈프림 있는데
다 있겠지 뭐.
들어가 봐야겠는데 한번.
지금 나오지.
아, 이거 너무 좋은데 이런 거? 아, 이거 봐, 미쳤어.
이거 나 봐봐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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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명한 거잖아 이거. 이거 아시죠?
어.
이거.
야, 이거는 뭐.
아, 이거 죽인다.
이거, 이거 하나만으로 그냥 다 끝났어. 봐봐.
아, 그거 맞아요.
더 서울 현대 번개장터가 들어갔다고 했을 때도 나름 조금 센세이션 했거든.
네. 그쵸.
이번에도 사실 조금 뭐 팝업 스토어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다른 감도의 어떤 그 빈티지라든지 구제를 좀 기대하고 가긴 갔었지만 조금 아쉬움이 좀 컸긴 했던 것 같아.
근데 좀 신기했던 건 거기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구경을 하는 중이었었고, 시간이 평일 세네 시면 피크타임이 아니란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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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사람이 꽤 많이 구경하는 중이었다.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매번 그 시간에 자주 그냥 집 나들이 가듯이 백화점을 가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엄청나게 쌓여서 막 팔리고 있고, 금액대가 막 이만 원, 만 원 이런 식으로 막 팔리고 있잖아요, 사실요. 그러니까 백화점이라는 큰 매장에서 세일즈 방식 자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는 거거든요.
음,
여러 가지 것들이 무너지고 새 옷이 아닌 거를 판매한다?
음, 맞아. 음,
그리고 그 리스크를 백화점에서 이제 감수를 하고 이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사람들의 인식이나 수요가 엄청 크다는 거죠.
음,
내가 실망하는 게 좀 잘못된 것 같더라고, 생각해보니까. 음. 거기서도 기획한 게 그런 거였을 거 아니에요. 매번 백화점에 오시는 분들한테 새로운 거 보여드려야 하는데 그, 그런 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사실 준비한 거니까 성공한 거죠. 근데 사실 우리는 얼마 전에도 창고형도 갔다 오고 뭐 빈티지 샵은 지나가다가 막 들어가고 많이 보니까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거를 채우기에는 당연히 좀 부족하지 않았나.
그러니까, 음. 이런 게 빈티지다 라는 거를 조금 느낄 수 있을 줄 알았어. 저 개인적으로는.
어.
그런 빈티지 혹은 이제 구제 아이템을 가지고 팝업 스토어가 그걸 백화점에서 열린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많이 보고 많이 물어보시고 구매는 하시는데, 아, 과연 이게 빈티지라든지 구제라고 이해를 하고 구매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저렴하게 창고형으로 판매를 하는구나라고 생각해서 구매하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
엄청 대단한 거예요.
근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그냥 수입 브랜드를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구나 라고 해서 좀 뭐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닌가 느낌 좀 받긴 받았어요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그쵸, 그쵸.
왜냐면 사이즈를 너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. 이거 사이즈느냐라는 거를.
그럴 수도 있어요. 말씀하신 것처럼 사이즈를 애초에 물어보는 게 사실 빈티지는 사이즈가 그냥 하나 <laughs> 대보고 이걸 음.
음.
해봐야 되는 건데 이, 이거 뭐 이 사이즈 있냐 이렇게 물어본 자체가 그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좀 이제 음. 없다라는 게 음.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. 아, 그렇죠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굉장히 백화점은 메이저잖아.
음.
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빈티지 구제 하면은 뭐 동묘만 떠올려서 떠올려 보시더라도 아시겠지만 이건 마이너 중에서 진짜 제일 끝이거든.
그렇죠.
네, 결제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아, 여기 괜찮은 거 맞네. 홍대하고 이제 합정역 쪽이죠. 예.
여기는 이제 이름은 빈티지 로엘이라는 곳인데,
이게 지금 폴로가 걸려있길래 사실 안 들어가려고 그랬었거든.
그쵸?
어, 근데 이제
처음에 너무 폴로길래 안 들어갈라 했는데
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괜찮은 아이템들이 꽤나 굉장히 많았습니다.
이거는 진짜 미쳤어.
어, 아, 이거는 진짜 잘 샀어. 네, 쇼핑하기 진짜 좋은 날이네. 음. 사람이 뭐 그런 생각 안 하다가도 날이 좋으니까 막 지갑이 열린다. <laughs>
사람들이 빈티지를 찾는 이유가 여러 가지 좀 맞물린 것 같은데 이제 좀 전체적인 트렌드 무드가 또 약간 클래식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사실 클래식은 당연히 전통이 굉장히 헤리티지가 높, 많은 거고 당연히 헤리티지가 많은 건 빈티지가 또 많으니까 그쪽으로 좀 분위기 가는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일본 빈티지 시장이 되게 크니까 그러니까 사실 거기에 있는 빈티지 시장은 말 그대로 굉장히 헤리티지 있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레어하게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되게 고가에 거래가 된다거나 사실 그런 것들을 거의 빈티지라고 부르시는데, 빈티지라는 말을 조금 더 좀 다양하게 썼으면 좋겠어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너무 막 그런 몇 가지 아이템들 그런 것들만 빈티지가 아니고, 갑자기 여기 뭔가 오염이 생겨서 누가 막 버렸어요. 근데 그 오염이 나는 너무 이뻐, 프린팅이.
그러면 사실 나한테는 이게 굉장히 빈티지한 아이템이 될 수 있는 거고, 음. 제가 오늘도 이제 가서 홍대 가서 이 자켓을 구매했지만, 그러니까 무조건 아이템에 대한 근본이 있어야 되고 음. 역사가 있어야 되고 이 아이템의 뭐 효성이 있어야 되고 뭐 막 이런 걸로만 무조건 빈티지 시장을 좀 보지 않으면 좋겠어요, 개인적으로.
음, 아, 그건 맞아.
그냥 어 그냥 누가 입어서 워싱이 이쁘게 가 있어서 내, 내한테 맞는다면은 충분히 가치가 있는 아이템인데, 너무 이게 막 헤리티지, 뭐 근본, 뭐 이런 걸로만 빈티지라는 단어를 자꾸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음, 아쉽지 않나, 개인적으로는. 뭐 이거는 그냥 준 거 아니야? 이게 빈티지야. <laughs> 그럼 빈티지는 뭔데요? 그럼 언제부터 빈티지인데?
내가 볼 때 <laughs> 댓글 단 거에 삼천 원 받았는데.
아니 아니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걸 설명하고 싶다는 거지.
아, 맞아. 이게 뭐 브랜드로 할 것이냐, 희소성으로 할 것이냐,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.
그쵸.
근데 이제 뭐 그런 거 다 떼고 그냥 이게 뭐 구- 구제든 빈티지든 상관없이 그냥 패션을 내가 그런 선입견 없이 그냥 즐기다 보면은 훨씬 더 다양하게 즐길 거가 많은데, 이거는 빈티지다, 이거는 구제다, 이거는 뭐다, 뭐다, 뭐다라고 사실 구분을 짓다 보면은 그게 마치 이게 굉장히 좀 올바른 것 같아가지고 이 사람 입은 것들을 폄하하기도 하고 비하하기도 하거든.
응. 그쵸. 아, 그쵸, 그쵸. 그쵸. 봐봐. 이거 샀어. 이뻐 봤어.
어.
아까 내가 그 카라티 자켓도 봤어. 이뻐. 근데 딱 입었는데 이뻐. 어, 사야겠다. 근데 어, 근데 이거 빈티지인가? 이거 중고인가? 음. 이건 구제인가? 이러면 뭔가 그때부터가 재미가 없다고. 이게 사는 자체가.
맞아. 음. 그리고 각자 생김새도 다르고 한 거니까.
음.
그 각자가 추구하는 것들도 다 가치관도 다 다른 거잖아요.
솔직히 말해서 음. 이 계속 말씀하시는 이 레어 아이템 이런 거 있잖아요. 사실 이런 거는 빈티지를 즐기다 보면 음. 발견하게 되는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어 이거 뭐 하나밖에 없는, 이거 되게 특이하다, 이거 누가 입던 워싱이 이뻐, 음.
음, 음.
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 적, 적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. 처음에 접근은 사실 어떤 가격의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사실 누구라도 쉽게 빈티지를 한 번씩 접근을 해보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접근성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내가 이거 접근하다 보면은 실패할 확률이 더 높거든.
아, 그렇죠. 이해도가 있어야죠.
어.
우리가 더현대 갔을 때 실망한 거는 사실 우리는 그런 빈티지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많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봤을 때, 아, 더현대는 뭔가 다르겠지라는 느낌으로 이제 했을 때 실망한 거지, 거기서 오는 기획 의도가 실패했다는 건 아니, 아닌 거잖아요.
아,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, 개인적으로 어떤 빈티지라든지 그리고 이런 뭐 지금까지 이런 패션을 업으로 해온 사람으로서 갔을 때 그 백화점 오는 사람한테 이 빈티지의 매력은 이런 거다라는 거를 좀 더 강한 임팩트로 딱 보여주기를 바랬던 게 있잖아요, 사실.
그쵸.
예전에 나왔던 챔피언의 스웨트나 뭐 리바이스의 데님 같은 거 있죠.
네.
과감하게 딱 걸려 있으면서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이죠.
그쵸. 그렇게, 파- 그치.
판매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런 것이 빈티지다라는 느낌.
그치. 그쵸.
그러니까 좀 그런 임팩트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좀 기대를 하고 갔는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빈티지나 구제의 느낌이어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.
그쵸. 저렴한. 그쵸.
그러니까 꼭 뭐 이 아이템 예전 거라서 가격이 이만큼이다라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 그럴 수 있잖아. 이걸 보면서 야, 이건 뭔데 도대체 이렇게 비싸? 라고 얘기를 하면서 빈티지에 대해서 뭔가 대화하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.
그쵸. 옛날에 명동에 있는 아디다스 매장 들어가면은 가운데 이제 굉장히 그 막 낡은 멜버른 신발 이런 거 전시해 놓고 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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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니까 다 떨어져 있고 하는 건데 그걸 딱 전시해 놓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정확히 보면서 이게 뭔데 이게 그러면서 가치를 인정하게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.
빈티지 이 가치를.
음, 그러면서, 맞아.
그쵸?
그러면서 이제 빈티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웠다라는 거지.
그냥 이런 식이었어요. 다 가격 택이 긴 바지 뭐 오만 원, 뭐 셔츠 삼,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. 그러니까 말씀하신 뭐 굉장히 옛날 리바이스 같은 거나 챔피언 흔히 얘기하는 그런 우리가 이제 꽤 고가에 거래되는 가치 있다고 하는 빈티지들은 없었고, 사실 우리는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백화점에서 보여줄까 이런 게 좀 기대하고 간 거죠.
음, 음, 음.
근데 이제 우리가 늘 보던 빈티지 샵이었으니까 그게 좀 아쉬웠다는 거고.
그런 부분에서 아쉬웠는데, 아, 근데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아, 그쵸. 어, 대단한 거죠, 그거는.
어,
빈티지 샵을 하면서 현-, 현대백화점 거기에 들어가서 팝업 한 자체가 엄청난 거죠. 되게 힘들었을걸요.
대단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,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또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는 없으니까 <laughs> 또 구매했지.
예. <laughs> 나도 구매하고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그냥 이건 설명할까?
아, 이거 사실 보여줄 것도 없어. 그냥 간단히 넘어가.
아, 그래? 아니, 근데 이거는 브랜드도 아니고, 그리고 뭐, 뭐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완전, 이거는 나중에 한번 따줘요.
안, 뭐 안 따도 돼, 이건 괜찮아.
아, 그래?
넘어가도 돼.
왜?
안 따도 돼. 그러니까 집에서,
이게, 이런 게 비, 야, 이만 원에서 무시하네, 지금 또.
그냥 집에서 개 키울 때 입어요.
<laughs> 이만 원에서 무시해.
그냥 집에서 개 키울 때 입어. 이, 이걸 보면 그 말 안 나오지. 이거 봐야지, 이거.
아, 이건 잘 샀어.
와, 이거 미쳤다니까.
음.